지금 국가수사위원회가 마치 집권하는 여당이나 정권이 장악을 한다라는 주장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 지금 현행 검찰 제도가 어떻습니까? 정부가 집권하면 검찰 인사 전부 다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심지어 법무부 장관이 수사 지휘권까지 다 가지고 있고, 지휘권과 인사권, 예사권을 다 정부가 다 쥐고 있습니다. 그런데 국가수사위원회가 생기면 최소한 다 양보하더라도 최소한 국회에서 4명을 선출하기 때문에 위원을 적어도 2명은 야당에 들어가지 않겠습니까? 오히려 장악력이 그런 식으로 따지면 정부의 장악력이 훨씬 약해지는 것처럼 보이는데 어떻습니까?
지금 말씀하셨던 내용에 대해서만 지금 현재 현행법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잘 알려진 것처럼 예를 들어 헌법재판소 재판관이 9명이잖아요. 근데 헌법상 3명은 대통령이 지명을 하고 3명은 국회가 지명을 합니다. 지금 말씀하시는 대로라면 과반수가 결국은 집권여당이 만약에 여야 일치인 경우에는 집권여당이 하는 건데 이게 집권여당이 헌법재판소를 장악하는 구조라고 생각하시는 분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런 식의 위원회 구조들은 대부분 그런 식으로 돼 있고요. 많은 경우 divided government가 나올 수도 있는 거라서 그것만 가지고 말할 수는 없을 거고 지금 말씀하신 거와 관련해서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면 아 예.
네네. 조금 다른 게 더 있어서요. 네. 결국에는 검찰의 수사기소 분리가 정권의 기득권을 내려놓는 것이지 기득권을 강화하는 것은 아니라고 보여지긴 합니다. 1900년대 보면 일제강점기 때는 검찰 중심으로 권력이 집중되고 있다가 미군정, 그 다음 보여주시죠. 이게 형사소송법이 1954년에 만들어지는데 이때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검찰기관이 범죄수사의 주도체가 된다면 기소권만 가지고도 강력한 기관이거늘 또 수사의 권한까지 플러스하게 되는 것이니 이것이 결국 검찰 파쇼를 가지고 온다. 이거 검사 출신 엄상섭 의원이 하는 얘기입니다. 장래에 있어서는 우리나라도 조만간 수사권하고 기소권하고는 분리시키는 이러한 방향으로 나가는 것이 좋겠다. 이런 얘기를 제정 당시부터 얘기했습니다. 다음 페이지 보여주시죠. 또 당시에 검찰총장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수사는 경찰에 맡기고 검사는 기소권만 주자는 것은 법리상으로 타당합니다. 지금 우리가 논의하는 것을 이미 70년 전에 형사소송법 제정 당시에 그렇게 다 논의가 있었어요. 다음 보여주시죠. 국민의힘도 검찰개혁 수사기소 분리에 다 동의를 이미 진작했습니다. 먼저 법도 내기도 했어요. 지금 나경원 의원 같은 경우에도 한국당이 검찰개혁에 앞장서겠다. 수사권은 경찰에게, 기소권은 검찰에게, 수사권과 기소권을 원칙적으로 분리하는 검찰개혁에 앞장서겠다 하셨죠. 실제로 곽상도 전 의원 같은 경우 2018년에 그래서 수사청을 별도로 신설하는 법안을 발의하게 됐습니다. 다음 보여주시죠. 그리고 2019년 2월 20일 날 보니까 토론회까지 해서 수많은 의원들이 축사를 했죠. 나경원 의원, 윤한홍 의원, 곽상도 의원 여러 가지 얘기를 하면서 수사기소 분리를 해야 된다. 특히 곽상도 전 의원 같은 경우에는 여러 번 받던 수사를 한 번만 받을 수 있게 돼서 국민의 편의성을 도모한다. 국민 관점에서까지 얘기를 했습니다. 자, 지금 보면 수사기소 분리를 하고 검찰을 기소기관으로만 두고 별도의 수사기관을 만든다는 것은 비단 우리 민주당만의 얘기가 아니라 이미 70년 전부터 있었던 얘기고 국민의힘도 계속 동의를 해왔던 그런 얘기라고 보여집니다. 하나 더, 중수청을 행안부에 두면 행안부나 경찰이 비대해야 된다라는 의견도 있으신데요. 만약에 행안부에 중수청을 우리가 아예 안 만들고 수사기소를 분리하면 그 수사는 온전히 경찰로 갑니다. 맞죠?
네.
그러면 그것이 나은지 아니면 경찰에게 모든 수사를 다 집중하는 것보다는 별도의 중대범죄 수사, 특히나 중대범 부패범죄에 대한 수사의 노하우를 그래도 유지해 가면서 중대범죄 수사청을 두고 수사기관 간에도 서로 견제와 균형을 이루게 하는 것이 나은지.
첫 번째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검찰개혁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다닐 때 신경 쓰는 게 뭐냐면 원론적인 얘기들입니다. 지금 검찰개혁에 대한 얘기들이 마치 이제 지금 정치적 이유 때문에 단기적인 정치적 이익 때문에 지금 민주당이 추진을 한다거나 검찰이 지금 밉보였으니까 검찰을 혼내줘야 된다라는 이유 때문에 하는 것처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수사기소 분리라든지 뭐 지금 공소청이나 뭐 이런 이것들은 사실은 법 이론적인 그다음에 연역적인 그런 제도적 고민들 끝에 나온 결론들이고요. 그런 것들은 한두 해 묵었던 그리고 한두 해 경험된 것들이 아닙니다. 그런 것들 전제하에서 이루어지는 것들이고 지금 김용민 의원 말씀하셨던 것처럼 제가 알고 있기로 우리 법체계 내에서도 논의들은 계속 이루어져 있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연속성 내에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민주당 정권이냐 아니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후에 앞으로 그 누가 정권을 잡든 간에 문제없이 돌아갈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드는 게 목표라는 거 말씀을 하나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로 중대범죄수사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문재인 정권에서 국가수사본부가 만들어진 이후에 몇 년 지난 걸 생각을 해보면 두 가지 정도 문제점들이 발견된다고 합니다. 첫째는 국가수사본부에 너무 권한이 많이 집중되는 게 아닌가라는 우려가 하나 있는 게 있고요. 또 하나 문제는 어찌되었든 지금까지 종래에는 수사를 검찰이 주도해왔기 때문에 어쨌든 수사 역량이 검찰이 뛰어난 건 사실이거든요. 이것이 검찰이 원래 잘났기 때문이 아니라 검찰이 이제까지 수사를 해왔기 때문에 노하우가 쌓였기 때문인데 그런 것들을 살려서 지금 문제없이 권한이나 이런 것들을 유지하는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라는 문제 지적이 있었고요. 그걸 위해서 중대범죄수사청이 지금 제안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좀 압축적으로 요약해서 말씀해 주시다.
예, 결론만 말씀을 드리면 그래서 중대범죄수사청을 별도로 지금 만드는 이유는 검찰로부터 이제까지 검찰이 주로 해왔던 특수범죄에 대한 중대범죄에 대한 노하우를 살리기 위해서 그쪽의 수사 인력들을 분리해서 별도의 관청을 만들고 그 관청이 현재 지금 존재하고 있는 국가수사본부와 서로 견제하면서 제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도록 그런 취지로 제가 만들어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